나는 올드보이 본다고 얘기했잖아.
네. 누구냐 너?
제 별명을 알고 계시죠? 스, 스타들의 스타.
최욱 씨 별명이요? 아하.
아, 이제는 아, 월드스타 박찬욱 감독이 매불쇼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.
네. 아, 저도 기사로 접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박찬욱 감독이 즐겨보는 컨텐츠가 윤석열 비리와 관련한 유튜브다. 커밍아웃 이렇게 또 하신 거지. <laughs> 다 자기 걸 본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.
저도 지금 이렇게
너네도 그래? 에이, 야, 너네까지 나설 건 아니야.
아, 우리까지는 아니고.
그건 아니지. 박찬욱 감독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한다.
아, 어떤 걸 본다고.
나도 박찬욱 영화 본다고 얘기하잖아. 왜 박찬욱 감독님은 내 거 본다고 얘 말을 못해?
말씀하세요.
나는 올드보이 본다고 얘기했잖아.
네.
얘기해. 그럼 왜 얘기를 안 합니까?
네, 시원하게 밝히시죠.
그렇습니다.
예.
내일까지 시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저도 특단의 대책을 세울 수밖에 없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.
뭘 하게, 뭘 하게.